추피는 예의 바른 어린이에요. 도서출판
무지개.
추피와 아빠는 공원에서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아빠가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피 안녕. 추피야, 너도 인사해야지. 음, 아, 아니요. 추피는 아빠 뒤로 숨었어요. 괜찮아, 추피야. 다음에 보자. 아주머니는 웃으면서 가셨어요. 추피야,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었어야지. 인사하는 건 매우 중요한 거야. 하지만 아빠, 나는 인사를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우리 빵집에 갈까? 아빠는 추피의 손을 잡고 빵집으로 갔어요. 아빠, 추피가 빵을 달라고 해도 되죠? 그래, 하지만 예의 바르게 말해야 해. 잘할 수 있지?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바게트 하나. 추피야, 바게트 하나 주세요 라고 해야지. 아줌마, 바게트 하나 주세요. 추피가 다시 예의 바르게 말했어요. 빵집 아주머니가 추피에게 바게트를 주셨어요. 자, 여기 있다. 추피야, 이제 다음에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빠가 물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에? 추피야, 그 전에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야지. 고맙습니다. 옳지, 잘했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빠는 추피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추피야, 예의 바르게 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 안녕하세요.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해. 추피야, 아빠가 집에 도착했어요. 우와, 할머니가 오셨네요. 할머니는 케이크를 가지고 오셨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케이크 먹어도 돼요? 그럼 물론이지. 추피 주려고 할머니가 사온 거란다. 할머니 고맙습니다. 우리 추피는 예의가 참 바르구나. 끝.
이제 이거. 저 이거죠.